욥기 23장 1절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10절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기 24장 25절 가령 그렇지 않을지라도 능히 내 말을 거짓되다고 지적하거나 내 말을 헛되게 만들 자 누구랴. 욥기 25장 1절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은 주권과 위엄을 가지셨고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느니라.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6장 1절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욥기 27장 5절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욥기 28장 28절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 27장 5절을 보면 지금까지 욥의 친구들이 욥을 비난한 것은 모두 정당하지 않은 논리이며 욥 자신은 하나님 앞에 정당하며 잘못한 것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세 친구들과 욥의 대화를 들어보면 서로에게 위로와 힘이 되기는커녕 온통 상대방을 정죄하는 이야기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병이 들어 뼈가 살에 붙고 살이 썩어 구더기가 덮인 욥을 위문하기는커녕 죄인으로 몰아가는 세 친구들의 모습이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자신도 모르는 중에 사람은 누구나 아담의 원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이 잘되면 은근히 속이 상하고 남의 불행을 볼 때에 은근히 기뻐하는 악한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또한 남의 말을 하는 사람들의 생각도 그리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상대방을 정죄해 놓고도 조금 있으면 그 일들을 잊고 또 자기 자신 삶으로 돌아가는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누구라도 사람은 오늘 우리들의 삶에 그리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또 어떤 누구라도 사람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면 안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죄성이 있는 불완전한 존재들입니다. 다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만을 의지하며 이 험한 세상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안에서 기원합니다.